강원도에 위치한 한 고속도로 휴게소. 방문객이 늘어나는 시간대엔 쏟아지는 주문 때문에 주방이 분주합니다. 이 휴게소에선 주문이 들어오면 가장 바빠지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이 조리 로봇입니다. 로봇 팔로 조리한 음식을 레일 위로 옮기면 자동으로 고객에게 전달됩니다. 과연 로봇이 만든 음식 맛은 어떨까요?
아, 이게 지금 로봇이 한 겁니까?
아, 모르셨어요?
네, 사람이 한 게 아니고요.
아, 여기 보시면은 로봇이 조리를 해가지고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래. 맛이 사람 한 거랑 맛이 뭐 별 다른 느낌을 못 받겠습니다.
아니, 사람이 하던 걸 로봇이 하니까 얼마나 신기합니까? 이런 저희가 생각지도 못하는 음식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게 로봇이. 저는 굉장히 신기하다고 생각을 해요.
한식과 우동 등을 포함해 15가지의 음식을 석 대의 로봇이 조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봇 한 대당 가격은 1억, 총 설치 비용만 3억입니다. 이렇게 높은 초기 투자 비용에도 로봇을 도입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좀 우려는 있었어요. 아, 과연 로봇하고 어떻게 일을 할까? 그런데 그전에는 땀도 많이 나고 타이트하게 일을 했었는데 로봇이 들어오고부터는 좀 많이 편해졌다고 해야 되나요? 자유로워졌다고 해야 되나요? 몸이 편해진 거죠.
사람이 하는 부분은 조리 시간이 보통 1인분당 4분 30초에서 5분 걸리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시간당 200에서 250인분이 나가다 보니 효율적인 부분이 되게 극대화됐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요리를 예술의 영역이라고 합니다. 여기 한 차원 다른 경지의 예술을 선보이는 요리사가 있습니다. 50년 중식 요리의 대가 여경래 셰프를 만났습니다. 주방에 조리 로봇이 등장한 시대, 과연 로봇이 인간처럼 요리를 할 수 있을까? 여경래 셰프의 생각은 어떨까요?
음식을 볶을 때 불의 조절이라는 그 개념이 있거든요. 강약을 통해서 이걸 좀 더 맛있게 익힌다든지, 왜냐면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숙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본능적으로 그 조율을 하는 것 같고요. 손맛, 그런 부분들이 조금 차이는 분명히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까지 AI 로봇이 판단하고 할 수 있게 된다면?
그러면 진짜 짱이죠.
여경래 셰프가 한 회사 건물에 위치한 식당가를 찾았습니다. 점심을 먹으려는 직장인들로 붐비는데요. 이곳에서 유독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식당이 있습니다. 바로 로봇이 요리해주는 중식당입니다.
로봇이 볶으니까 좀 되게 신기해요. 전 직업이 저긴데 저런 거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한번 먹어봐야죠. 똑같이 할라나.
이게 바로 로봇이 만들어낸 짜장밥입니다. 어떤 맛일까요?
로봇이 만든 음식인 거 알고 계셨어요?
아, 이거 로봇이 만든 거 몰랐어요.
맛은 어땠어요?
저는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로봇이 한 거라고 생각이 안 드는 맛이에요.
로봇 셰프의 실력, 과연 어디까지 왔을까요?
아, 실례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그 로봇 한번 보여주실래요?
중화요리에 자주 쓰이는 웍 모양의 이것이 바로 로봇입니다.
나도 구경 한번 해야겠.
처음 본 로봇, 어떻게 요리하는지 궁금한데요.
버튼만 눌러주면 이제 자동으로 입력 기반으로 이제 움직이고 있어요.
먼저 메뉴를 선택해 명령을 내리면 로봇이 입력된 레시피를 바탕으로 최적화된 조리법을 구현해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음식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그 안에 소스 레시피나 뭐 그러한 것들이 결정적일 텐데 그 동작으로만 해가지고 이 맛을 낼 수 있는 건 아닐 것 같은데.
네네. 저희가 이제 기본적인 이제 셰프님들의 웍 모션을 분석을 해서 이제 저희가 다양하게 이제 모션을 입혀놨어요.
이 로봇 웍의 특별한 점은 AI 영상 분석 기술이 적용됐다는 겁니다. 다른 요리사의 웍질 모션 3,800여 가지를 수집한 뒤 로봇에 학습을 시켰습니다. 이를 토대로 개발된 레시피마다 최적화된 웍질을 구현하도록 한 겁니다.
보통 로봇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단순 반복을 통해서 볶아주고 섞어주는 역할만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moving wok, robotic wok 같은 경우는 카테고리마다 메뉴마다 웍의 동작이 다 달라요. 뭐 예를 들어서 자동으로 뭐 기름 양이라든지 뭐 화력, 뭐 볶는 시간 이런 게 다 저희는 다 차별화가 돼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조리 로봇. 과연 인간 요리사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 오늘 특별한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50년 중식 대가 대 신기술 중식 로봇. 어떤 승부가 펼쳐질까요?
뭐 한 5, 6년 전에 로봇하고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누가 더 우열을 가리는 그런 걸 한번 해본 적이 있었었기 때문에
그때는 어땠어요?
당연히 제가 이겼죠. 과연 어느 정도까지 발전됐는지에 대한 거를 제가 현황 파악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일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로봇은 긴장하지 않기 때문에 저만 긴장하지 않으면 충분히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식하면 생각나는 가장 대중적인 요리죠. 짜장밥과 잡채밥으로 대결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음식을 평가해줄 6명의 일반인 시식단을 모셨습니다. 블라인드 평가 방식으로 두 가지 음식을 비교 시식해 보도록 했습니다.
정말 사람처럼 오감을 활용해서 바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된다면은 그때는 이길 수 있을지 몰라도 아직은 부족하지 않을까.
그런 알파고 때처럼 AI가 더 잘하는 결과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어요.
만약에 오늘 대결을 펼쳤을 때 로봇이 그냥 이겨버린다 라고 한다면 앞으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라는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선택의 순간, 사람들 대부분 2번을 선택했습니다. 과연 2번은 누구의 요리일까요?
1번이 무빙워크고 그다음에 2번이 <laughs> 여경래 셰프셨습니다.
저는 2번, 2번, 둘 다 2번을 선택을 했는데요. 일단은 저는 차이가 좀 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재료가 뭔가 2번 같은 경우에는 하나로 묶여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고 각 그 재료 하나하나에 그 정성이 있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아, 저도 2번하고 2번 같이 선택했는데요. 또 익힘 정도도 좋았고, 그다음에 양념도 잘 배어들었고, 맛도 더 좋았고, 그래서 저는 두 개 다 2번을 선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왜냐하면 저 음식 만드는 사람으로서 지금 제가 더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쪽에 길을 더 많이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일 무서운 거는 사람들이 제가 그때 지쳐갖고 헥헥대는데도 얘는 아직도 눌러만 놓기만 세팅돼 있으니 그걸 계속 반복하니까 강점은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어느 정도 이제 포인트를 다 체크를 해놓게 되면 진짜 사람들의 어느 정도의 역할은 최소한 3분의 1, 2분의 1 정도는 그 역할을 충분하게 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제 우리들 눈앞에 거의 다가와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람을 100% 따라할 수는 없어요. 네. 그치만 이제 맛의 균일성, 그리고 이제 노동력 절감 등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사람이 하는 거에 한 90% 정도만 돼도, 네, 일정한 맛이 나고 그러면 성공이지 않나 싶습니다. 예.
직원 없이 로봇 혼자서 운영하는 무인 가게. 손님마다 원하는 재료를 선택하면 주문에 맞게 음료를 만들어 서빙까지 해주는 스무디 로봇. 피자를 조리해 완성된 제품을 상자에 넣고 조각으로 잘라주는 피자 로봇. 튀김만을 전문으로 하는 로봇까지 주방에 인공지능 로봇 기술을 도입한 푸드테크는 새로운 첨단 산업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조리 로봇 시장의 규모는 2019년 기준으로 10년 만에 4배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